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어, 그래도 어제는 라이브를 했지만은 오늘은 일일 일 영상을 또 지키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이제 방금 켰어요. 지금 몇 시냐 지금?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사십육 분이야. 나 이제 이거 영상 찍고 바로 씻으러 가야 돼요. 해가지고 영상 찍고 씻고 뭐 편집하고 하면 올리겠죠. 자, 한번 봅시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주제도 없어. 솔직히 <laughs> 이야기해가지고 할 말이 없어. 어, 그래서 오늘 또 그냥, 어, 제가 파밍하는 모습 보면서 만약에 비틱지, 비틱이 딱 나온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비틱에 굉장히 아쉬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봅시다. 두 개. 오, 딱 좋네. 딱 일 충 하면은 그러면은 다섯 개니까 일 층을 한번 해볼까요? 예, 지금 좀 열심히 충전을 해가지고 지금 좀 원석을 좀 수급을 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 해서 좀 최대한 좀 알을 나오기 전에 최대한 이제 파밍을 좀 해서 치오 이제 알을 파밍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어, 알을 신규 성유물 또, 또 사람답게는 써야 되고, 분명히 신규 성유물이 나오면 무슨 억까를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지금 미리미리 파밍, 하, 치오리 근데 사실 내가 어, 하다 보니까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좀 풀도를 풀악셀을 밟아버렸는데, 어, 그러니까 또 쓰다 보니까 괜찮네요. 그래서 뭐 지금 나쁘지 않은, 예, 그러한 느낌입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는. 자, 일단 일 일캐도 조금 하고, 어, 뭐 이것저것 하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어제 선거 기간이었는데 내 시청자 연령대가 어른이 좀 더 많이 잡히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어, 어린 친구들보다. 그래서 솔직히 다들 뭐 투표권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나 한번 볼까? 어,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내 시청자들 대부분이 거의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가 맞네. 어, 나랑 뭐 크게 차이가 나죠. 나는 삼십오에서 사십사 세 구간이니까. 어린 친구들도 많고, 와, 완전 어린 친구들도 있네. 어르신들도 있어. 뭐야 이 어르신들은. 예, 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뭐 투표하실 분들도 했을 거고 학생들도 많아가지고 뭐 다들 뭐 잘 놀았겠죠. 어, 나도 어제 아침에 일찍 갔었어. 제가 면목동에 이사를 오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투표를 하는데 그전엔 잠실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게 분위기가 다르긴 하네. 이게 내가 잠실 살 때나 나, 나 본래 대구 사람이잖아. 그래가지고 어, 사실 그래요. 이게 대구 사람이면요, 어쩔 수 없이 그 국민의힘 후보가 환영받는 거 말고는 보지를 못했어. 그랬는데 야, 이 면목동에 오니까 이쪽 중랑구는요, 그 민주당 쪽 완전 텃밭이거든요. 그러니까 와, 분위기가 달라 그냥. 어, 와, 민주당 국회의원이 막 출근할 때 막 하이파이브 팍 치면서 막 가고 고맙습니다 하면서 막 가고 막 극하면 막 환호하고 연호하고 하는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어, 그런 사람들이 꽤나 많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역시 이게 그 지역마다 그 분위기라는 게 다른 것도 되게 중요하구나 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투표는 누구한테 했냐고요? 음, 비밀이에요. 비밀 투표인데. 음. 하지만은 제가 누구한테 투표를 했는지는 아마 제가 활동하는 <laughs> 단톡방, 단톡방 동생들은 아마 다 알아. 어, 진짜 다들 알아. 어, 그래가지고 형, <laughs> 뭐, 하지만은 뭐, 사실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사실. 어, 투표를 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이게 의결권이라는 게 꼭 내가 응원하는 팀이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세금을 내면서 내 의견을 표출하는, 어, 그러한 그게 있다 라고만 생각을 하면 돼요. 그거를 우리가 해야 된다. 어, 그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쉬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애지간하면 투표는 하는 걸로 권장을 드립니다. 누가 이기던 무효표를 던져도 투표를 해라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니까 저는 예, 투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맞잖아. 무효표 던지 투표율이 높아지고 무효표 던지는 것 따라서 무효표가 한 사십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해봐. 쟤네들 안 무서울까요? 졸라 무서울 건데 정치인 내가 정치한다고 하면은 어, 무효표 던지는 거 보면은. 그래가지고 뭐 투표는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나저나 치오리 성유물 하, 더럽게 안 나온다. 그렇죠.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방뚝이나 방뚝이 좀 제대로 나오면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좀 할만할 것 같거든요. 방뚝이 지금 거보다 좋은 게 나올 수가 없긴 해요 솔직히. 어, 지금 다른 파츠로 방뚝인데 이게 방뚝이 그래도 바위 성배보다 확률이 높잖아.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 거고. 음, 방뚝, 어, 어, 오, 이거, 이거, 오, 이거, 이거, 이거 치약만 붙으면 이건데? 일단 잠깐 스킵해두고 조금 이따 강화해보죠. 그래서 치약 붙고 십에, 십에 이십 정도에 딱 저렇게 붙어주면은 딱 좋아. 어, 십에 이십 딱 붙고 딱 하면 딱 좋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비틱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딱 하면서 멋있게 그냥 딱 퇴장하면은 아, 딱 좋네. 영상각까지 나오고 하, 좋다. 예, 그래가지고 음, 저는 어, 방뚝을 먹고, 방뚝 아니면은 바위성배 치치 방공 붙은 거를, 아, 왜래 오, 오늘 이걸 자꾸 누르냐. 치치 방공 붙은 거를 먹고 싶습니다. 어.
하... 사실 다른 파츠는 기대도 안 하고 있어요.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 꽃깃털도 치치 방공으로 붙은 걸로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안 나와요. 어, 내 운에 뭐가 돼. 그리고 그게 전부 다 치명타 부업이나 치약 부업으로 좀 붙어줘야 되는데 꼭 그런 거는 부업으로 사고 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하, 일단 기대는 크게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기도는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파밍하고 있으니까요. 아, 이런 거 나오냐, 짜증나게. 아를리우스도 아마 한 돌파 좀 하지 않을까요? 지금 찌라시들 좀 나온 거 보면은 어, 다음 버전에 푸리나가 안 나온대. 그리고 푸리나랑 릴루랑 같이 나온다네. 아씨, 그건 좀 아쉽더라고. 난 릴루도 이 돌 정도는 해둘라고 했는데 푸리나랑 릴루랑 같이 나오면은 솔직히 릴루를 좀 포기하고 푸리나 육 돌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오, 아이씨, 아이씨, 어, 이거는 치피 붙으면은 쓸만하겠죠. 음. 강화만 한번 해보는 거지, 그렇게. 어제 보라색 성유물을 다 써버려가지고 사실 어, 강화하는 게 좀 무섭긴 합니다. 어. 음, 사강만 하고 멈출 수가 없어 이게. 어, 그냥 덩어리 성유물을 써야 되는 것 같아. 예, 지금 뭐, 어, 힘들어. 파밍 다섯 번 다 했죠. 뭐 좀 건진 게 없냐 어떡해. 아까, 아까 그거, 그걸, 그걸 건져야 되네. 하, 기도합시다. 어, 그냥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성유물 하고, 어, 봐봐, 이런 <laughs> 강화하다가 말았잖아. 안 나와. 그래서 이, 이런 거, 이런 걸로 이제 희생양을 삼아야 되는데, 아까 불성배 이런 거 좀 재물 한번 바쳐볼까요? 어, 재물 바치면 돼. 어, 믿는다. 어, 그 다음에 자, 재물, 재물 치피! 아이씨. 예, 어림도 없죠. 예, 재물. 예, 재물 좋았어. 나이스. 또 재물, 재물거리 있나 한번 볼까요? 어, 재물거리가 없네요. 그러면은 재물 하나 바쳤으니까, 자, 이제, 어, 유튜브의 신이, 어, 보호하사, 어, 예능감 있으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해줘야지. 어, 이거, 이거 강화해줘야지. 예능감 있잖아요. 아이, 유튜브 신 부탁해. 제발 부탁해. 아씨, 어림도 없다 씨.
아, 여기에 이거 치약만 붙었어도, 아, 아니야. 그래도 못 써, 이거는. 아, 하, 어림도 없다. 그렇죠. 네. 방뚝이 있긴 해요. 근데 방뚝이 있는데 약간 어, 어, 어디 있지? 어, 있긴 해. 근데 치약도 조금 빠지고 치피도 조금 빠져가지고 에이치피가 많이 붙어서 쓰기가 좀 그래. 어. 지금 방뚝은 비교를 하잖아요. 개 좋아요. 어. 그래가지고 좀 쓰기가 그래. 어. 뭐 그런 상황입니다. 아씨, 아쉽네. 당분간 뭐 파밍 해야죠. 뭐 열심히 해야지요. 이, 어제 이게 성유물이 갑자기 천오백 개 이상이 됐다고 비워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성유물을 좀 비운 거예요. 지금 이제 육백사십 개니까 천팔백 개 이상 됐다고 비워달라고 해가지고 비운 거니까, 어, 또 어떻게든 되겠죠. 어, 일일캐를 마무리를 해야 되네. 일일캐 나머지 한 군데 어딘데? 음, 뭐 또 책 찾아달라는 거라서 금방 꺼-, 끝날 테니까 또 한번 해봅시다. 아, 스물스물 하고 있고, 음, 아를은 제가 아마 별로 안 좋게 뽑아도, 음, 이야기해도 그래도 마음에 들면 한 이, 삼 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 할 것 같아. 근데 또, 아, 모르겠어. 일 돌이랑 명함은 비교를 좀 해야 돼. 그리고 대충 스킬 구성 보니까 또, 아, 일 돌 R을 개좋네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또 일 돌 R을 올려치기 겁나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또 내가 이거를 일 돌 R을 안 뽑잖아. 그러면서 명함 R을만 쓰고 만약에 명함 R이 별로라서 R을 별론데 하면은 그건 네가 일 돌이 아니라서 그럼이라는 이야기가 분명히 나온단 말이야. 이거 치오리 때도 똑같았잖아. 치오리 괜찮은데 하면 그건 네가 치오리 돌파를 해서 그렇지라고 이야기할, 하니까 치오리 일 돌 정도면은 되게 괜찮거든요. 어차피 바이는 바이 공명 쓰는 게 제일 고점이 높아. 근데 그거는 네가 치오리 일 돌이라서 그렇지 이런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까면은 그건 네가 일 돌이 아니어서 까는 거다라고 하면서 빨면은 일 돌이, 일 돌이어서 그렇다고 하니까 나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그냥 그래가지고 장단을 안 맞추고 살까 싶습니다. 어, 이거는 파티, 파티를 좀 바꿔야 되나? 파티, 파티 단축키가 뭐였더라? 어, 왜, 왜 공을 쓰니? 예, 죄송합니다. 파티 단축키를 좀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파티 설정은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P 아니었나? 어, 뭐, 물 캐릭터 넣으면은 청소가 되겠죠. 어, 코코미, 코코미를 넣고, 어, 공문이 젖을 뻔했다고? 오이씨. 나쁜 여자가, 씨, 청소해줬더니, 씨.
오, 이거 좀 열받네요. 그렇죠. 예, 다음에는 확실하게 공문을 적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일일캐도 끝났고, 뭐 사실 할 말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아, 그리고 어, 저희 집이 용마산 등산로가 바로 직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요즘에 누룽지랑 좀 산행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누룽지 사, 산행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 어, 되게 이쁘게 나왔어 이거. 어, 어, 여기 있네. 어, 어, 진짜 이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꽃길 이렇게 착 해가지고, 어, 누룽지 표정 엄청 좋지 않아요? 어, 이렇게 우리 누룽지 자랑 좀 해봤습니다. 여기 동네 이사 오니까 근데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해. 어, 누룽지 보면서 아이고 복스럽다 하면서 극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거기에다 아이고 짜우 짜우네 하면서 <laughs> 예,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예. 누룽지는 이 동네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솔직히 강남권에서 멀어져서 나는 좀 피곤하거든요. 어, 출근 시간이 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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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 분 정도 좀 멀어졌어. 그리고 차로 못 가고 사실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지하철을 타야 돼, 칠 호선. 그래가지고 좀 빡빡하긴 해요. 힘들긴 해. 근데 그래도 어, 누룽지가 살기 좋으니까 좀 마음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어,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할까요? 요거 그 뭐지? 고양이 복슬복슬 고양이 성 이거 완전 그거더만. 고양이 빠들을 위한 게임이더만. 이건 저녁에 해야 되겠다. 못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할 거고, 아마 요번 주에 그거 방송 있죠? 그러면은 방송하면은 방송에 대한 이야기를 뭐 아마 금요일날 하면 또 토요일날 아침에 또 이야기를 하겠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어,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 그리고 다들 이제 또 휴일 쉬고 또 일하는 거니까 다들 힘냅시다. 힘내봅시다. 이제 또 이틀만 일하면 또 쉬잖아. 자, 그렇게 즐거운 마인드와 긍정적인 마인드로 오늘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어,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빠이빠이.